네, 안녕하세요. 코인 센세이셔널 티비 트레이더 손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오 분봉 매매 기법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 분봉 매매 기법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 어쨌든 뭐 큰 추세를 뭐 타고 가는 매매가 아니고 짧게 짧게 이제 단타식으로 끊어내는 이제 매매 방식이에요. 그래서 매매 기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제 오 분봉 매매 기법을 대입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은 어 약간 박스권 횡보장에서 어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구간은 어디냐? 하지 말아야 되는 구간은 어디냐면은 이렇게 에프티엑스 사태처럼 악재가 터졌을 때, 엄청난 호재가 터져서 상방으로 크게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는 이 매매법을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추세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추세 매매. 여기도 이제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어쨌든 우리가 하락을 할 때 이제 따라잡는 추세 매매를 하면 되는 구간이고, 그럼 이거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같은 하락 횡보장 아니면 약세장에서는 이 오 분봉 매매 기법을 어디서 운용을 좀 해야 되는지 요걸 좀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드리기 전에 요 기법 규칙을, 매매 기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게 뭐냐면은 일단 저희가 envelope를 이용을 좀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를 준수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일단 오 분봉의 가격 범위가, 가격 변동이 오 분봉 한 개가 이백 불 이상으로 가격 변동이 발생을 했을 때 우리는 이 기법을 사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구간이냐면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오 분봉 한 개의 크기가 오백 불 넘게 이제 변동폭을 발생을 시켰어요. 그럼 이런 구간에는 오 분봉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는 건데, 어쨌든 이백 불 이상이니까 우리는 이런 봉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하지 않는 겁니다. 반대로 여기도 순식간에 한 삼백 불에서 사백 불 정도의 변동폭이 발생을 했어요. 이럴 때에도 우리는 이 기법을 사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이백 불 이상의 가격 변동폭이 발생을 하는지, 그 다음에 오 분봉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나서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뭐 한 이 분 삼십 초 이제 오 분봉 완성되기까지 뭐 한 삼 분 정도 남아있고, 이런 구간에는 우리가 오 분봉이 끝까지 형성이 되는 걸 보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본 타점은 또 뭐냐, 우리는 어 제가 누누하게 엔벨 이제 좋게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엔벨 하단선을 터치를 할 때 우리는 매수를 들어갑니다. 매수를 들어가서 요만큼의 익절 포지션을 갖고, 아니 뭐 중간에 뭐 한 육십 불 정도 아니면은 뭐 레버리지를 삼십 배 정도 사용을 했다라고 치면은 한 이십 불 정도 오르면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기 때문에 한 육십 불 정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뭐 요 정도 이제 수익이 좀 나실 거예요. 그럴 거기 때문에 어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비율만큼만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서 좀 진입을 하시면 되고, 뭐 저배 한 두 배, 세 배, 다섯 배 정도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포지션을 길게 끌고 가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요거 익절의 폭은 이제 개인에 맞춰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되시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하락 박스권이 왔으면은 좀 단타지만 좀 스윙으로 좀 들고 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엔벨 하단에 buy 매수를 하고요, 엔벨 상단에 셀 스위칭을 계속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 분봉이 만들어진 이 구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만약에 buy를 해서 잠깐 올라왔을 때 이것도 한 육십 불 정도 이제 나오거든요. 이런 구간에 이제 매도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변동폭이 이백 불 정도의 이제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좀 하면서 이런 구간에 이제 익절을 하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라고 하면 이 엠벨 하단선 기준 혹은 상단선 기준으로 해서 이 오 분봉의 값이 그렇게 편차가 심한 변동폭이 없다라고 하면 이 이격이 한 이백 불 정도 혹은 삼백 불 정도 내외 정도로 이렇게 이제 가격 이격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런 구간을 우리가 buy 타점으로 해서 매수를 좀 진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이제 또 추가 매수를 해서 이런 구간에 이제 익절을 좀 하고 나오고, 이런 구간에서도 또 셀을 하면서 이런 구간에 익절을 좀 해볼 수가 있고요. 충분히 이런 구간에서도 셀로 접근을 할 수는 있겠지만 추가 매수를 해서 이런 구간까지 익절폭을 좀 키울 수가 있고, 왜냐, 변동폭이 크지가 않아요. 봉이 크지가 않고, 그리고 이격도 대략 한 백오십에서 이백 불 정도 이제 차이가 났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셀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었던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도 셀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구간에도 이제 셀로 숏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구간에도 이제 우리가 롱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여기도 숏으로 접근을 하고 숏으로 접근을 하고 롱으로 접근을 하고, 봤을 때 숏, 롱, 숏, 롱, 우리가 충분히 숏, 숏, 롱, 숏 이렇게만 접근을 했다라고 쳐도 이 구간에 벌써 엄청난 수익이 복리로 이제 발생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잘못 잡았다라고 쳐도 그냥 뭐 이백 불 차이 나면은 뭐 중간에 로스를 이제 쳐버리던지, 그리고 다시 여기에 이격이 지금 한 이백 불 정도 차이가 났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냥 바-, 그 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쨌든 손절, 손절 나갔던 걸 여기서 이제 다시 buy로 해서 여기서 이제 익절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차피 멘징을 하면 되고, 그전 구간에도 수익 볼 구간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런 추세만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잘 사용을 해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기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요 오 분봉 매매 기법을 사용을 하실 때는요, 기계적인 매매를 하셔야 되고 우리가 손절도 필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항상 시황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크게, 어, 시세 변동을 줄 만한 요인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아, 지금은 크게 시세가 변동이 안 하고 그냥 박스권에서 움직이겠구나, 요런 이제 판단이 드실 때 충분히 많이 지금 이용을 하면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매매 기법이고, 어, 저 또한 요 매매 기법을 좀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있는 카톡방에도 이런 기본적인 매매 시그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어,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가 어렵거나 힘드신 분들은, 어, 댓글창 하단에 있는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소통하시면서 매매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 엠벨 기법은 수치가 따로 제가 설정을 좀 해놓은 겁니다. 보조지표를. 그래서 이 수치값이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상세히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간략하게 빠르고 오분봉 매매 기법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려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